아, 날겠다는 얘기인가요? 어, 이거 못 보던 패턴인데요?
어허. 자, 빼주고 박선영!
어! 박선영! 어!
빼주고 박선영!
박선영!
아, 정확한 슈팅.
오! 야!
시작하자마자 유효 슈팅을 기록하는 박선영 선수입니다. 진이 골킥입니다.
공주야 골킥! 공주 골킥! 공주 골킥!
와, 역시 박선영.
박선영, 박선영, 정혜인, 정혜인 따라갑니다. 에이스 맞대결, 에이스 맞대결. 자, 어, 박선영 수비 좋았어요.
어. 아, 역시 박선영.
최여진 그리고 이혜정 건드렸습니다.
이해죠?
아, 정혜인 올라갑니다.
오.
터치가 조금 길었습니다. 자, 송은영이 준비하는 킥인.
네. 동주야 좀 올라와.
신효범 선수가 앞쪽에 들어가 있습니다. 피지컬이 좋기 때문에 몸싸움을 적극적으로 할 필요가 있거든요.
골대 앞에!
자, 서동주한테 내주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요. 서동주가 지금 아주 프리하거든요.
네. 자, 내줬어요.
아유, 어, 아유, 어, 아, 어,
자, 내줬어요. 내줬어요. 서동주 바로 올려줍니다. 박선영 따라갑니다만 이혜정 맞고 벗어납니다.
이제,
미안 미안 미안.
혜정! 자기 사람, 자기 사람, 자기 여진, 여진!
좋아 좋아 좋아. 아싸! 코너킥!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은영이 내려 걸 수 없어.
자, 옆.
김선영 언니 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나 수비 가.
자, 굴러.
어!
자, 굴러.
어!
아, 아깝습니다.
야, 인사이드 킥으로 날카롭게.
오!
어, 송은영 선수 킥 너무 좋아졌는데요.
야, 아픈 손가락이 완전 엄지손가락이 됐네요.
어. 와, 저렇게 편안하게 슛을 때릴 줄 몰랐어요.
어, 정말 좋은 킥이었. 자, 송은영이 준비하는 불나방의 킥인.
뒤에 있다가 동주야 뒤에 있다가 올려 올려.
가! 동주야!
바로 때려.
때려! 때려! 빵!
자, 서동주,
그렇지 또.
어.
이영진, 신효범 따라갑니다만 정혜인 살려냈습니다. 걷어냅니다. 자, 박선영이에요.
자, 박선영.
박선영. 찔러!
어!
박선영.
언니!
찔러!
어!
찔러!
언니 잡아! 언니!
찔러!
어!
와, 지금 스루 패스 엄청났는데요.
야, 신효범 선수, 야, 뛰는 걸 보고 박선영 선수가 스루 패스로.
예.
괜찮아 언니 좋아!
괜찮아.
나이스! 시원 나이스!
동주도 올라가. 동주도 올라가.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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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오, 최여진.
또 올라가 동주.
어, 신효범! 어, 신효범!
선영,
언니 잡아야 돼 일단!
어, 신효범!
선영, 아, 때리지 못했어요. 아, 때리지 못했어요. 아깝습니다.
볼.
괜찮아요? 공박! 공박! 공박!
자, 위치 잡고 박선영. 와, 순두부 트래핑.
오케이.
와, 순두부 트래핑. 하지만 두 명의 선수와 와, 헤집고 신효범에게 살려냈어요.
어, 박선영. 박선영. 아, 어, 어, 신효범. 박선영. 어, 살려냈어요.
박선영.
뒤에.
자, 뒤로 내주나요?
자, 잡고 자, 세밀한 트래핑은 역시 일가견이
내주셨습니다.
그렇지.
있죠.
아, 자.
도와주라고!
그렇지. 네가 차 은영이가.
송은영
송은영.
Good.
찔러주고 아, 하지만 이영진 잘라냅니다.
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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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송은영, 어, 최여진 압박, 최여진 압박.
어, 끝까지 해야 돼, 끝까지 해야 돼요. 아, 역시 등지는 거 보세요.
네. 네.
어.
송은영 선수 정말 좋은 커버 플레이였어요.
들어가!
하나, 하나. 여기 잡아, 여기 잡아. 어, 하나, 하나. 여기 잡아, 여기 잡아. 오케이, 그렇게 있어. 오케이.
오, 최여진 내려왔습니다. 오, 짧아요, 짧아요.
조하나.
조하나, 조하나. 하지만 정혜인 선수가 다시 한번 낚아챕니다. 조하나의 압박, 박선영! 박선영! 오! 박선영!
오, 박선영.
오! 박선영의 슈팅!
코너, 코너, 코너.
장신수피라서 붙이면 어, 박선영!
어! 박선영!
아, 아깝습니다.
어, 왼발이 수비 나갔어요.
아깝습니다. 자, 아깝습니다.
왼발이 수비 나갔어요.
자, 어, 서동주! 어, 서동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그냥. 저, 그렇지, 그렇지. 그냥 뒤에 있어.
어, 서동주!
어,
서동주 좋아요!
책임집니다.
어,
와, 박선영이 최여진과 이혜정을 더블 혼자 마크했어요.
막 갔어요.
자, 아주 좋은 위치예요. 박선영 선수가 준비합니다.
동주 들어가, 동주 골대 들어가. 앞쪽으로 들어가, 수비 앞쪽으로.
오케이, 갔어. 가. 가자! 가자!
저 바로 때린다.
어, 나 하나 언니 봤어요.
하나야 골대 옆.
앞으로 갈까?
저 바로 때린다.
어, 나 하나 언니 봤어요.
어, 찔러줍니다. 어, 찔러줍니다.
오, 도, 도, 도,
어, 찔러줍니다. 자, 아, 아깝습니다.
오.
다시 한번 박선영. 뒤에는 최여진, 박선영 발을 밟았습니다.
아, 역시 박선영.
자, 아, 지금 공을 밟고 내보냈는데.
역시 박선영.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앞에 가, 멀서.
자, 박선영이 준비하는데
어, 동주 형 봤어, 봤어. 골대로 가야 돼. 어, 봤어.
가.
박선영 올려주고요.
오!
이혜정, 어!
오!
이혜정, 어!
아!
썰어! 하지만, 어! 손!
아!
아, 아깝습니다. 자, 서동주, 서동주, 조하나, 조하나, 박선영.
자, 서동주 좋아요. 등지고 조하나, 조하나, 자, 박선영 내줬습니다. 아, 다시.
아, 하지만 정혜인이 좋은 수비 빼냈어요.
어, 다시 갔어요. 아, 최여진.
빼냈습니다. 최여진, 서동주.
아, 서동주.
아, 벗어납니다.
자, 보세요. 불나방이 계속 두들기는데, 자, 과연 전반전에 한 골이 나올 수 있을지.
동주야, 동주야.
불나방 서동주의 킥인입니다.
하나 쪽으로 그냥 강하게.
오, 좋아요.
자, 지금도 짧아요. 오, 하지만 송은영 골키퍼.
오. 오! 오!
어, 조아나!
벗어납니다.
저렇게까지 올지 몰랐겠죠?
야, 송은영의 킥 정말 날카롭네요. 불나방 올렸습니다. 오, 반대편으로 넘어
어우, 조아나. 어?
동수 잡아, 잡아.
어, 잡았어요.
편으로 넘어갑니다. 살아있습니다. 살아있습니다. 서동주, 서동주, 최여진.
어, 또 코너킥.
자, 다시 한번 코너킥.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언니.
괜찮아.
진짜 괜찮아.
어? 자, 여기 있어.
자, 조하나와 박선영 선수가 좋은 위치에요.
어, 됐어, 됐어. 사람 있어, 다 사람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아깝네요.
와! 아깝네요. 아, 서동주가 낮고 강하게 높이로는 안 될 걸 알고, 아, 날카로운 패스였는데 발에 못 갖다 댔어요.
잘 뚫었어요. 아, 이런 코너킥 좋거든요.
예. 아, 좋아요.
높이 싸움은 사실 액션스타와 하기가 어렵습니다.
맞습니다.
아, 이거 건드리면 들어가는 건데요. 해경 골키퍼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최여진이, 어, 하지만 송은영이 적절하게.
어!
자, 최여진! 적절하게.
어!
자, 최여진!
뒤에 뒤에 안 돼, 안 돼. 어떡해.
하지만 송은영이 적절하게.
어!
자, 최여진!
뒤에 뒤에.
어, 하지만 송은영이 적절하게.
어!
자, 최여진!
오케이.
안혜경!
안혜경 슈퍼 세이브!
슈퍼 세이브를 보여주는 안혜경입니다.
와.
자, 최여진도 역시 one shot one kill입니다.
오, 나이스! 아니, 볼 봐, 볼 봐. 볼 봐.
박선영이 준비하는 코너킥. 자, 들어올렸어요.
오.
네, 다시 한번 박선영!
오!
네, 다시 한번 박선영!
오! 역그물입니다.
역그물입니다.
오.
역그물입니다. 하나 선수가 준비합니다. 킥인 불나방.
자, 마지막을 몰아세우겠다는 얘기죠.
올려주고 박선영! 올려주고 박선영! 아, 서동주가 골키퍼했습니다.
어!
송은영!
송은영! 어!
자, 다시 한번 최여진, 최여진 갑니다. 송은영.
아, 송은영 좋아요.
네, 일단
아.
잘했어, 언니, 잘했어.
내보냅니다.
오케이. 하나 앞에 원수자. 들어가.
오.
정혜인, 최여진, 어, 정...
오. 오.
정혜인, 최여진, 어, 정혜인,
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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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최여진, 어, 정혜인,
혜경아, 혜경아, 나.
어, 정혜인,
어! 안혜경! 어, 안혜경 불안한데, 오늘요.
정혜인,
불나방에.
정인 올렸습니다. 네, 정인, 안혜경. 자, 핸드볼인가요? 핸드볼인가요? 아, 페널티킥입니다.
아.
페널티킥.
아, 아, 죄송해요.
괜찮아.
아니, 아니, 손으로 받아서. 아, 죄송해요.
괜찮아, 괜찮아. 동주야, 어쩔 수 없어. 가슴으로 와서 그래. 가슴으로 와서 괜찮아, 어쩔 수 없어. 동, 혜경아.
이렇게, 아, 이렇게 돼가지고.
미안해. 혜경아, 미안. 혜경아, 부탁해. 혜경아, 믿어. 혜경아. 괜찮아, 괜찮아. 반사 반응이 어쩔 수 없어. 괜찮아, 괜찮아. 안 혜경아, 연습한 대로만.
서동주 선수 미안할 필요 없습니다. 오늘 정말 열심히 했어요.
예.
예.
아, 수비하는 과정에서 박스 안쪽의 핸드볼은 만약에 선언이 되더라도 죄책감을 가질 필요가 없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열심히 뛰고 공수 다 하다가 한 겁니다.
네.
일부러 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예.
오늘 서동주 선수가 제일 많이 뛰었다는 건 다 알고 있거든요.
괜찮아.
예.
동주야, 집중해. 괜찮아, 괜찮아. 진짜 괜찮아. 괜찮아, 진짜 괜찮아. 진짜 괜찮아. 막을 거야. 혜경이가 막을 거야. 괜찮아. 혜경이 막을 거야. 괜찮아. 혜경이 믿자.
이제 오늘
차면 들어가서, 차면 들어가서 멘트. 세컨 볼 막아.
자, 최여진 선수가 신중하게 공을 내려놓습니다. 키커는 최여진, 골키퍼는 안혜경.
자, 안혜경 하나 해줘야 됩니다.
혜경 하나 하자, 혜경.
경기 막판 페널티킥. 최여진! 최여진! 액셔니스타! 결승골과 다름없는 골을 성공시킵니다.
다 들어가야 돼요.
박선영 올렸습니다.
어! 어!
박선영 올렸습니다.
어! 어! 오! 겹쳤어요.
코너킥이에요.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삼십 초 남았습니다. 삼십 초.
Referee, referee, 선수 교체. 혜경이 나와. 누나 들어가, 누나 들어가. 골대 들어가, 빨리 들어가.
골키퍼를 뺐어요. 골키퍼를 뺐어요.
자, 자 하석주 감독, 하석주 감독 골키퍼를 빼고 신효범을 투입하고요.
다 들어, 골키퍼 뺐어요. 다 들어가래요.
다 올라가라는 지시입니다.
하나도 들어가. 하나 들어가라니까.
자, 다 올라가라는 지시예요.
들어가, 너.
야, 대단한 파격적인 지금.
하나 들어가라고. 골대 들어가.
자, 첫 번째 경기에서도 나왔던 지시거든요.
은영아, 네가
네.
그렇죠.
돼.
하석주 감독님은 한 골을 더 먹더라도 그 의미가 없거든요.
뒤에.
그렇죠.
한 골을 만회하지 않으면 어차피 지는 겁니다. 일 대 영으로 지나 삼 대 영으로 지나 아무 의미가 없는 거거든요.
네. 맞습니다.
예.
나 여기 봐.
혜인아, 혜인, 혜인, 혜인 오른쪽.
봐, 봐, 봐.
사람 봐라 해나 뒤에. 너 저기 맡아, 저기 맡아.
어. 효반 언니 봐, 효반 언니.
가자.
자, 첫 번째 경기에서도 나왔던 지시거든요.
동주 언니 봐.
막판 박선영 올렸습니다. 짧아요. 서동주.
야, 하나, 은영이 와야 되는데.
자, 서동주.
야, 은영이 와야 되는데.
자, 아, 정인 골키퍼 없어요. 아, 정인 골키퍼 없어요. 골키퍼 없어요.
야, 하나, 은영이 와야 되는데. 공주야, 부담, 부담 쳐야 돼.
아, 정인 골키퍼 없어요. 골키퍼 없어요. 골키퍼 없습니다. 정인 골! 정인 골! 액셔니스타 쐐기골을 박아넣습니다.
경기,
경기 종료됩니다.
경기,
경기 종료됩니다.
아.
빠르네, 애들이.
어쩔 수 없다.
괜찮아요, 언니? 괜찮아? 괜찮아. 어, 미안. 아니, 아니 여기 박았어. 스피더 때문에.
괜찮아,
괜찮아? 통증이 나게 박아서 너무 고생 많으셨어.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디펜딩 챔피언 불나방이 이렇게 되면 자, 오, 육 위 결정전으로 향하게 되고요.
예. 예.
아, 액셔니스타 대단하군요. 슈퍼리그에서 첫 승을 따내고 있는 액셔니스타.
예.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애도 고생했어, 고생했어. 하나씩 고생 많으셨어요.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잘했어. 야, 언니. 혜정이 잘했어. 잘했어.
고생하셨습니다.
아, 죄송해요, 언니.
아니야. 야, 그런 게 어딨어. 너, 너는 너무 잘했는데. 미안할 거 하나도 없어.
아, 내가 그 손으로 만져가지고 그때 잘 그때 내가 안 만졌었는데.
너무 잘했어. 그거는 어쩔 수 어느 누구라도 괜찮아, 괜찮아.
너무 놀래가지고.
야, 그건 국가대표가 와도 못 막어. 괜찮아. 넌, 너는 뭘, 뭘 잘못했어, 너는. 괜찮아. 야, 왜 울어, 왜 울어. 잘해, 잘해, 잘했어. 야, 잘했어. 우린 최선 다했어. 그럼 됐어.
너무 잘했어, 너무
혜경이, 괜찮아. 혜경이, 너 너무, 너무 열심히 했어. 괜찮아, 잘했어. 야, 골키퍼 맨날 골도 먹고 그러는 거잖아. 어, 괜찮아. 잘했어, 잘했어. 혜경아, 괜찮아. 일로 와, 괜찮아. 물 마시자. 괜찮아. 야, 괜찮아. 아쉽다, 그치? 야, 우리 진짜 잘했는데 아쉽다.
에스비에스 사장배 여자 미니축구대 골때리는그녀들 첫 번째 정규리그 우승팀 에프씨 불나방!
에프씨 불나방 중앙단상으로 모시겠습니다. 에프씨 불나방 팀은 A조 일 위로 토너먼트에 진출해서 일찍이 모두가 인정하는 우승 후보로 점쳐졌었는데요. 매 경기 우월한 실력과 강한 정신력을 바탕으로 상대를 제압한 결과 당당히 우승컵을 차지했습니다. 자, 이천이십일 에스비에스 사장배 여자 미니축구대회 골때리는그녀들 첫 정규리그 챔피언 에프씨 불나방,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역시 시상에는 사장님과 우리 본부장님께서 함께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네.
어, 감사합니다. 어, 진짜 금메달이야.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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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금메달 진짜 이런 거예요? 진짜 금이에요?
이런 거 많이 해보셨잖아요.
야, 야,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우리 주장에게.
아, 제일 회 골 때리는 그녀들 우승 트로피입니다.
와, 다 같이 좋아야죠. 예.
예, 상금 얼마예요?
상금은 천만 원을, 상금 천만 원을.
오!
가자, 가자, 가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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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제일 회 챔피언 에프씨 불나방!